이천이십오 년 첫 보루토의 시작을 알리는 이 부 십팔 화의 스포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지난 화 모래마을 닌자와 함께 인신수 제거 작전에 투입된 나뭇잎 팀, 그들을 없애면 나타날 가시혼으로 모에기, 신키를 구할 계획이었죠. 하지만 먼저 공격을 가하는 것이 아닌 친해진 다음 뒤를 노리는 작전. 코노하마루는 자신에게 반한 마츠리를 담당했고 미츠키와 사라다는 함께 보루토를 찾아보자며 류를 유인해 모래닌자와 함께 제거할 계획인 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뒷이야기가 담겨있는 이 부 십팔 화의 스포일러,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은 내용이기에 참고하시길 바라며 내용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죠. 사라다와 미츠키의 유인으로 아라야 요도와 마주하게 된 류. 인사를 나누려 했지만 살기가 담긴 요도의 눈빛을 보자 갑자기 사철을 뿜어 공중에 흩날렸고 무슨 일이냐고 묻는 질문에 자기 나름의 탐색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어째서 보루토를 노리냐는 미츠키의 물음에 류는 인신수의 비밀인 가시혼에 대하여 보루토가 알아버렸기 때문이라고 말하는데요. 그러자 사라다는 가시혼을 꺼내 보루토를 유인하면 어떻겠냐고 말했고 류는 좋은 생각이라며 가시혼을 꺼내 하늘에 띄웁니다. 그러자 요도는 참지 못하고 가시혼을 손에 넣기 위해 점프! 하지만 그것은 사철로 만든 가짜 모형이었죠. 닌자들의 속내를 알아챈 류는 전투 모드에 들어가게 되고 이후의 이야기는 잠시 후 알아보도록 하죠. 카와키의 신체 능력을 아마도가 임의로 조정했다는 정보를 들은 카와키는 즉시 아마도의 연구실로 찾아가 그를 벽에 밀어붙였고 방어력과 치유력보다 공격 성능을 최대로 조정시키라고 협박했습니다. 그때 연구실에 스미레가 입장, 아마도는 카와키를 무력화시키는 비상정지 커맨드를 말했고 그대로 카와키는 쓰러지게 되죠. 과연 카와키는 어떻게 됐을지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할게요. 한편 수줍어하는 마츠리와 앉아있는 코노하마루. 마츠리는 행복해하며 코노하마루에게 코노하마루 짱이라고 애칭으로 불러도 되는지 묻자 코노하마루는 모에기를 떠올리는데요. 자신을 코노하마루 짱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딱 한 사람뿐이라고 말하자 마츠리는 혹시 카자마츠리 모에기냐며 질투했는지 갑자기 분노를 표출하며 코노하마루를 공격할 듯한 태도로 돌변합니다. 다시 눈을 뜬 카와키, 그 옆에는 한 인간이 기계장치에 담겨 있었고 델타와 똑같이 생겼지만 아마도의 딸 아케비라고 합니다. 과거 그녀는 병에 걸려 목숨을 잃었지만 아마도는 딸을 부활시키고자 아케비의 육체를 복제, 하지만 기억을 복원하지는 못했었죠. 긴 연구 끝에 내린 결론은 카와키의 카마에 아케비의 기억 데이터를 담아 그대로 육체의 카마를 새겨 과거의 아케비를 부활시키는 것이 아마도의 오랜 목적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카와키는 아케비에게 카마를 새겼을 때 그녀가 오오츠츠키가 될지도 모른다며 당장 계획에 따를 수는 없다고 말하죠.
닌자들의 의도를 알아챈 류는 사철을 아이들의 몸에 둘러 움직임을 제어하려 했고 사라다의 몸을 조종하여 요도를 공격하도록 만들었지만 순간 두 사람의 몸에 참격이 스치더니 사철이 분리되어 조종에서 벗어나게 되죠. 그것은 아라야의 검술이었습니다. 이렇게 보루토 이 부 십팔 화 스포일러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영상에 담지 못한 요소들이 많기에 이후 공개될 양기철의 보루토 이 부 십팔 화 리뷰 풀 버전 꼭 감상하셔서 정확한 장면과 대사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그럼 카무이.